안녕하세요. 보안 소식을 알려주는 에이아이허브입니다. 최근 피싱 공격의 세 건 중 한 건은 이메일이 아닌 소셜미디어, 메신저, 검색 엔진 등 비이메일 채널에서 발생하고 있습니다. 특히 LinkedIn은 기업 임원과 전문가들이 활발히 활동하는 공간이기 때문에 공격자들이 집중적으로 노리는 플랫폼이 되었습니다. 많은 직원들이 회사 기기로 LinkedIn을 사용하고, 공격자는 이를 통해 Microsoft Entra, Google Workspace 같은 업무용 계정을 노릴 수 있습니다. 즉, 개인 앱처럼 보이지만 실제로는 기업 침해로 직접 이어질 수 있는 핵심 공격 벡터가 되고 있습니다. LinkedIn 디엠은 이메일 보안 솔루션을 완벽하게 우회합니다. 기업 보안팀은 LinkedIn 메시지를 모니터링하거나 차단할 수 있는 수단이 거의 없습니다. 피싱 도메인은 빠르게 교체되고, 공격자는 탐지 회피 기술과 난독화 기법을 활용해 웹 분석 기반 탐지를 쉽게 무력화합니다. 공격이 보고되어도 누가 추가로 공격받았는지 확인하기 어렵고, 이메일처럼 메시지를 회수하거나 차단하는 기능도 없습니다. 기업은 URL 차단에 의존하지만 이는 본질적인 해결책이 되지 못하며 공격자와의 끝없는 도메인 전쟁이 계속됩니다. LinkedIn 피싱은 준비 과정이 매우 간단합니다. 이메일 피싱은 도메인 확보, 신뢰도 구축 등 사전 작업이 필요하지만 LinkedIn에서는 탈취된 계정을 그대로 사용하면 됩니다. 정보 탈취 악성 코드 로그의 육십 퍼센트가 소셜 계정과 연결된 자격 증명이며, 많은 계정이 엠에프에이가 없는 상태라 쉽게 탈취됩니다. 여기에 AI 기반 자동 디엠 생성 기능까지 결합되면서 공격자는 대량의 스피어 피싱 메시지를 빠르게 생산하고 확산시킬 수 있습니다. LinkedIn은 조직 구조 파악과 권한 보유자를 식별하기에 매우 쉬운 플랫폼입니다. 공격자는 직무 직책 정보를 기반으로 특정 권한을 가진 대상을 정밀하게 선택하여 공격합니다. 또한 LinkedIn 메시지는 스팸 필터나 보조 인력의 모니터링 없이 직접 전달되므로 이메일보다 개봉률이 훨씬 높습니다. 특히 계정 탈취 후 기존 지인의 계정으로 위장해 접근하면 임원급 사용자가 속을 가능성은 더욱 높아집니다. LinkedIn이 개인용 앱처럼 보일 수 있지만 그 안에서 탈취된 계정은 기업의 핵심 시스템으로 확장될 수 있습니다. 마이크로소프트, 구글, Okta 계정이 탈취되면 에스에스오를 통해 연결된 모든 업무용 서버로 접근할 수 있으며, Slack, Teams 등을 악용해 내부 사용자까지 이 차 공격할 수 있습니다. 실제로 이천이십삼 년 Okta 사고처럼 개인 업무 계정이 섞여 있는 환경에서는 개인 기기 침해가 기업 계정 탈취로 이어지는 사례도 반복되고 있습니다. 현대 피싱은 소셜미디어, 메신저, 광고, 사내 messaging 등 다양한 경로로 전달되며 기업의 공격 표면은 더욱 확장되고 있습니다. 브라우저 기반 공격 탐지 차단, AITM 세션 탈취 방어, 악성 확장 프로그램 탐지, 오타악용 방지, 엠에프에이 에스에스오 구성 점검이 필수 요소가 되고 있습니다. 오늘의 보안 소식을 에이아이허브가 전달해드렸습니다. 좋아요와 구독 버튼을 눌러 최신 정보를 받아보세요.